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짱투입니다. 오늘은 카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카트를 제가 이제 다른 분들이랑 하려고 했는데 다른 분들이 안 들어가고 일단은 저 혼자서 이제 아이템전을 해보려고 해요. 아, 이어달리기 해볼까요? 좋습니다. 자, 아 맞다, 여러분들도 그, 아 뭐야, 추방당했네요. 다시 눌러볼게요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유튜브 그 그림을 바꿨잖아요. 프로필. 그 유튜브 프로필을 바꿨는데 잠시만요. 목에 가래가 낀 것 같네요. <coughs> 아, 아. 아무튼 유튜브 그 프로필을 바꿨잖아요. 그, 어, 뭐야. 아, 저분이구나. 아, 유튜브 프로필을 바꿨는데 그 유튜브 프로필을 바꾼 걸로 제가 이제 원래 그 그림을 생각하진 않았어요. 근데 그 그림이 나왔더라고요. 아무튼 게임이 시작됐네요. 자, 봅시다. 제가 첫 번째 주자인가요? 음, 뭐 아무튼 제가 이제 그 유튜브 그거 프로필 마음에 드니까 되겠죠. 어, 뭐 안 돼. 여기 박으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다. 자, 일단은 저는 바통 터치했고 이제 두 번째 주자인 민키님께서 열심히 달려주시면 되, 되겠습니다. 근데 저희가 지금 사, 어, 사 등이네요. 첫 번째 주자랑 두 번째 주자는 어디 갔는지 안 보여요. 질 것 같은데. 골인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, 벌써 들어갔네요, 상대팀. 이거 사 등인가요? 아니면 리타? 리타만 아니면 되는데, 제발! 저희 팀은 리타네요. 아하.
조생, 일단은 빨간 팀 일 등 했어요. 일단 빨간 팀 일 등을 했고요. 아, 저도 일단 다른 방법 해볼게요.
새로운 모드를 확인해보세요.
플래그전이 뭐였지? 아, 이거 깃발 그건가 보다.
바로 체험해보세요.
무한부스터전 한번 해볼게요. 어, 방장님이 혼자 계신데 설마 일 대일 하시겠어요? 일 대일 안 하시겠죠? 어, 일 대일 하셨어요. 잠깐만, 큰일났다. 학생이다님이네요. 일단, 아, 이분이 누가 최고인지 보여주실 거였는데, 주신다는데, 과연 어떻게 하실지 봅시다. 저분, 저분 저랑 똑같은 카트예요, 일단. 아, 이거 그러고 보니 무한 부스터죠? 그럼 약간만 드리프트해도? 맞네요. 뭐죠? 실력이 나랑 비슷한데? 이 맵을 제가 그렇게 많이 안 해갖고 지금 많이 바뀌긴 하는데, 카트도 이제 좀 많이 연습해야겠어요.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카트를 많이 못하고 안 하다 보니까 실력이. 우와, 우와, 어, 뭐야. 간대. 아, 역시 이거 무한, 무한 부스터라 그런가? 역시 저거는 부스터 타고 하기 힘든데. 아, 진짜. 벌써 방장님은 저 멀리 가, 가 계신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. 이 맵이 아니길 빌었는데 왜 하필 이 맵일까? 저 앞에 계신데? 아, 뭐야, 막자 하시는 건가? 안녕하세요. 또 추락이네요. 어, 뭐야, 안 돼. 또 이렇게 되나요? 세 바퀴 돌아야 되죠? 뭐지, 이분? 어, 이번엔 저기가 안 막히고 바로 왔어요. 자, 다시 한번 쭉 가봅시다. 어, 아, 이걸 막네요. 어. 일단은 부스터 다 채웠어요. 갑시다.
어? 여기까지는 이제 순조롭게 왔네요. 오, 여기서 박치기. 오, 뭐야. 미치겠는데, 살았다. 핫. 일 등. 방장님이 기다려준 덕분에 일 등을 하게 되었어요. 방장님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.
관심과 사랑을 주세요.
자, 다시 가봅시다. 방장님이 이제 바뀌었죠? 제가 방장이죠? 자, 맵을 바꿔볼까요? 좀 무한 부스터면 이 맵을 한번 해보죠. 이 맵, 이 맵 한번 해봅시다. 트랙 구. 이 맵을 한번 해봅시다. 갑시다. 다 죽인다.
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.
어? 이분 아까부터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. 이러시는데. 와, 잠깐만. 이게 부스터도 눌러야 되지, 어? 끌기도 눌러야 되지 하다 보니까 약간 헷갈리네요. 와! 근데 저분이 저보다 한참 뒤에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요? 어디 있는지 안 보여. 저는 이번에는 박지 않고 쭉 가고 있습니다. 자, 무한부스터라고 그런가? 꽤나 빠르네. 와, 맞다. 부스터를 모아야 된다 보니까. 어, 뭐야. 끝났네. 띠리리리. 뒤로만. 어, 뭐야. 제 바로 뒤에 있었네요. 아무튼 일 등 뺏길 뻔했어요. 아니라는데요. 호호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분 나가시려나? 어, 잠깐만. 카트 바꿔오셨는데, 저분? 카트를 바꿔오시네. 어, 뭐야. 세 명이 됐어요. 데자뷰. 트랙 챔피언 데자뷰. 자, 근데 저분이 오토바이를 갖고 왔고 두 분 다 좋은 카트인 것 같은데 저만 카트가 좀 어허.
일단 다들 고수인 것 같아요, 여긴. 저 빼고. <laughs> 뭐죠? 왜 저기서 리타를. 아, 이거 무한 부스터죠? 맞다. 그러면 좀만 이거 부스터 눌러도 되겠네. 아, 진짜. 저분 막자 갑자기 하실 줄은 몰랐는데. 챗, 어? 어, 안 돼. 이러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다. 큰일 났네요. 저분들 지름길 아실까요? 지름길 아시네요. 하지만, 아, 이쪽 아니구나. 이쪽이구나. 근데 꼴등이에요, 제가. 지름길을 제가 훨씬 더 빨라 탔는데 꼴등입니다. 이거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. 좀 마음을 차분하게 해갖고 차분하게 한번 해볼게요, 게임을. 아차. 과연 여기서 박지 않고 잘 드리프트하고 제발. 어, 뭐야, 안돼. 이게 안 올라가진다고? 어, 졌네요. 뭐 이건 백 퍼센트 리타예요. 오, 리타다. 완주 실패. 봉, <laughs> 봉쇄래요. 봉쇄죠? 약간 기분이 안 좋네요. 봉쇄 이러니까요. 진짜 카트 실력을 좀 올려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자, 그러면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시다.